지난 월요일의 기록. 그때를 기억해보면 일본어를 좀 시작했나 보네요. 전날에 일본어 공부를 했고 아마 그날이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동네 무리들에게 연락이 와 1리터 커피라는 곳에 갔습니다. 형곡동인데 커피가 2,000원? 저렴하고 사람들도 없어서 조용하니 왠지 공부할 수 있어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보리밥집에 갔어요. 지금 여기는 보리밥 시장이에요. 시장 안에 5,000원짜리 밥집이죠. 그러고 보니 이번 주는 카페도 자주 가고 밖에서 외식도 좀 했네요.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다시피 이게 첫 번째 날 간 거고 지금 시장 안에 이제 장사가 좀 잘 되셔가지고 작은 가게인데 그냥 또 다른 옆에 공간을 빌려서 밥만 먹을 수 있게. 저녁에는 비가 왔는데 지금 이웃집에 환희님이라고 집에서 같이 고기 먹으려고 이것저것 챙겨가는 그리고 요새 저의 그냥 옷차림? 가가지고 삼겹살이랑 목살 먹었는데 비가 오는데도 이것저것 챙겨간다고 조금 빡쳤어요. 저거 솥뚜껑 저거 꽤나 큰데 또 무거워, 무쇠라서 무거워가지고 한 20분 거리? 20분 원래 안 걸릴 텐데 짐이 많아서 20분 정도 걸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이웃 누나랑 환희님이랑 같이 먹었습니다. 환희님도 형님인데 형님 이렇게 안 부르고 그냥 뭐뭐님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호칭이 요새 너무 애매한 것 같아서 뭐 그런 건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해 보기로 하고, 진짜 맛있게 먹고 또 밤에는 또 일본어 공부 조금 한 것 같아요. 헬로톡인가? 그 어플 해가지고, 아, 헬로톡 맞나? 저거 선물 받은 미니 약과는 다른 분 선물로.